최근에 저랑 비슷하게 생기신 분이 산니백육을 했어요. 그래서 시작! 삼겹살 이렇게 길게 나오거든. 산니백육을 좀 길게 먹는 사람도 있는데 이 정도만 써도 딱 좋거든. 그냥 이대로 냉제육 하듯이 삶을 거예요. 마늘하고 파, 내가 사랑하고 당신들이 사랑하는 생강, 후추 같은 거 좀 넣고 소금 크게, 끓는 물에 15분, 불 끄고 20분. 그리고 오이 반 개 정도를 이게 슬라이서가 있거든요. 얇게 물에다가 소금이랑 설탕 하나, 식초 한 3개 정도 들어갔어요. 절반씩 해서 잠기게 전부 다 맛이 좀 배게. 산니백육에 산니가 으깬 마늘, 생강, 그리고 이제 뭐 고추가 들어가는데 난 이제 쪽파, 고추를 이제 으깨버려. 무조건 간장부터 시작하죠. 마라한 맛이나 이제 그런 거 좀 해줘야 되니까 라오깐맛 기름, 식초 하나, 흑식초 하나. 이거 용해킥인데 사이다를 단맛을 취향대로 맞추는. 근데 여기서 탄산 맛이 나죠. 미리 만들어 놓은 거야. 그리고 이제 이때 이제 간을 이게 이제 빠이로 흰 고기 이제 요거를 얇게, 이거 나름 근본 중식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준비를 하고 삼겹살 하나에 오이를 하나 넣고 이렇게 접는 거야. 산니백육이 무슨 음식이냐면 사천지방에서 먹는 삼겹살 냉채인데 새콤한 고추기름 소스에다가 이렇게 찍어서 먹는 용형식 산니바이로 완성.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사천요리란 말이지. 고추기름 이렇게 듬뿍 묻혀갖고 아, 오이 씹는 맛이랑 기름기 있는 삼겹살의 맛, 이 다대기가 합쳐갖고 이 세 개의 조화가 그렇게 좋은 거야. 여러분들도 뭐 적당히 뭐 해먹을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인 것 같습니다. 소스만 적당히 만들 줄 알면 집에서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기가 막히다.